제가 그 실제로 그 진료실 옆에 저는 이제 그 메인 진료실이 있고 왼쪽에 주사실, 주사실이 있고 뭐 시술실도 있는데 시술하는 장면을 제가 한번 영상은 말고 사진 커팅했는데 이게 이제 꼬리뼈로 카테터가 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지금 멀-, 멀리 이제 씨암을 보고 어, 요게 이제 꼬리뼈로 신경성형술을 진행하는 모습이죠. 이게 협착증과 디스크 환자에는 효과적인 치료 방법인데 수-, 주사 치료가 효과가 없거나 수술을 받지 못할 만한 그런 환자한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죠. 수면 마취하거나 국소 마취를 하게 되면 약물 주입하고 시술을 마치는 거고요. 어, 이렇게 끝나고 카테터는 이렇게 그 실시간으로 올라가는 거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술 이후에 환자분은 보통 시술 전에 이게 뭐 디아이티알은 열, 어, 체열 검사인데 파란색과 뭐 초록색 이런 것들은 피가 잘 안 내려가는 거고 협착하기 때문에 시술 이후에는 이렇게 빨갛게, 어, 피가 많이 도는, 그래서 협착증이 증상이 완화됐던 그런 케이스죠. 그런 식으로 시술을 진행할 수 있고요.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피알피, 이게 이제 원심분리기 통한 건데 예전에는 골수에서도 많이 뽑아서 돌리긴 했는데 그게 가격대가 너무 높고 어, 최근에는 좀 문제가 되더라고요. 뭐 보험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보험적인 문제가 전혀 없는 그 정맥을 돌려서 원심분리 통해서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뽑아가지고 원심분리기에 돌리면은 이렇게 나뉩니다. 맨 밑에 층은 어, 버려, 버려야 되는 거, 중간층이 줄기세포가 좀 많이 있는 거, 위층도 어느 정도 쓸만한 거. 그래서 저는 요걸 다 뽑아가지고 관절강내에 주사하고 그 필요한 부위 쪽에, 뭐 성형외과나 정, 그 피부과에서는 피부에도 놓고 뭐 머리도 놓긴 하던데 저는 뭐 정형외과니까 관절 쪽 및 컨디션 주, 그 유지하는데 수액을 많이 쓰는데 이거 하시고 오면 증상이 많이 좀 좋아지게 되죠. 그래서 줄기세포 주사고, 관절 자체가 이제 이게 왜 필요하냐, 처음에 맨 왼쪽처럼 무릎의 관절이 그렇게 어, 어느 정도 쓸만할 때 아, 나 괜찮겠지 하고 방치하다가 주르르 넘어갑니다. 나중에 병원 한 번도 바-, 내원하지 않다가 맨 다섯 번째 그림처럼 오시면은 진짜 수술밖에 없거든요. 물론 이제 피알피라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, 하지만 중간중간 관리하시면은 이 단계까지, 사, 오 단계까지 가지 않도록 예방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좀 무릎에 투자하는 거는 뭐 적극적으로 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 어깨도 마찬가지로 왼쪽 어깨였는데 뭐 한 일, 이 년 사이 갑자기 이렇게 안 좋아진 케이스도 있어요. 이런 경우도 이제 관절 자체가 뭐 외상성이든 조금 망가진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 스테로이드 주사를 많이 맞은 경우도 있습니다. 트리암실론이라고 조금 센 주사가 있어요. 그런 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은데 그런 데 많이 맞게 되면 이게 관절 자체가 마모가 되는 거죠. 무릎도 퇴행성 있고. 그래서 지금 요게 피알피 주사를 놓는 건데 이제 빨간색 된 거죠. 아까 중간층에 있는 제일 좋은 부분은 그 빨아내서 무릎 관절에 놓는 거고요. 이렇게 팔꿈치에도 주사를 주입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 관절염에 대한 치료가 어느 정도 극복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지금은 조금 강론 위주로 말씀드렸다면은 이제 케이스 한번 보면서 아, 어떤, 어떤 치료 방법이 환자분이 실제 적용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